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의 제목은 이사야의 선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빌 하이벨스 목사의 저서 주의 음성이라고 하는 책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안내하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의 서두는 빌 하이벨스는 초등학교 2학년 때 있었던 일들을 적어나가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매일 점심시간 전에 아이들에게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아이들은 귀를 기울여서 잘 들었는데 한 번은 사무엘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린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에게 저를 부르셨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 세 번이나 찾아와서 묻자 엘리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줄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고 있나이다 라고 대답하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이 부르실 때 엘리 제사장이 가르쳐준 대로 대답하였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성경 이야기가 마칠 무렵 점심시간을 알리는 종이 울렸습니다. 아이들은 모두 교실 밖으로 나갔지만 빌 하이벨스는 꼼짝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성경 이야기가 잘 이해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빌 하이벨스는 선생님이 계신 곳으로 갔습니다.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니, 빌리? 선생님, 하나님은 아직도 어린 소년들에게 말씀하시나요? 그러자 선생님은 미소를 지으며 두 손으로 빌 하이벨스의 어깨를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빌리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말고 내가 귀를 기울여 듣는다면 하나님이 내게도 말씀하실 거야 라고 나는 확신한다. 그리고 서랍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서 내게 도움이 될 것이다 라며 주셨습니다. 종이에는 시 한 편이 적혀 있었습니다. 오 사무엘의 귀를 주소서. 오 주님, 열린 귀를 주소서. 주님의 속삭임을 민첩하게 알아듣게 하옵소서. 당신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하시고 주님께 순종하게 하소서. 빌 하이벨스는 이 시를 암송하였습니다. 다음날 선생님이 시를 읽어보았느냐 물으실 때 빌 하이벨스는 그 시를 암송했습니다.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빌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계속 귀 기울이기를 바란다. 하나님이 특별한 방법으로 너를 쓰실 줄로 확신한다.
책에서 언급한 이 경험, 이 이후 빌 하이벨스는 평생토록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봉독한 이사야서 55장은 초청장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향한 그 초청을 듣고 나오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누리는 복에 대하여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값없는 구원의 초청을 받는 자는 기쁨으로 응답해야 되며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6절에 말씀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여기에 만날 만한 때라고 했는데 이 말씀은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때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구원으로 초청하시는 순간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초청에 신속하게 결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만날 기회가 영원한 것이 아니기에 기회가 주어졌을 때, 은혜 받을 만한 때, 믿음의 때, 지금 이 때에 즉각 그 초청에 응답하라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의 찾으라라는 선포, 또 돌아오라라는 선포, 깨달으라라는 선포, 이 선포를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이사야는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 찾으라라고 선포합니다. 한경직 목사님이 나의 감사라고 하는 책, 구술책, 그러니까 이분이 말로 한 것을 녹음에다가 그것을 글로 풀어준 책입니다. 이게 나의 감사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남강 이승훈 선생은 어린 시절 부친이 일찍 돌아가셔서 도자기 공장에서 일을 하였습니다. 15살 때부터 도자기 장사로 돈을 벌고 손을 대는 사업마다 다 성공해서 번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이승훈은 40대 무렵에 상당한 재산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도산 안창호 선생의 강연을 듣고 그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연설에 감동하고는 자기가 번 돈으로 학교를 세워야겠다라고 결심했습니다. 그 후 예수 믿고 정주라고 하는 곳에 오산학교를 세워 민족의 인재들을 많이 키워냈습니다. 이승훈은 부자가 된 것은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신 은혜라고 믿었습니다. 함석헌 선생, 또 주기철 목사, 한경직 목사가 모두 다 이 오산학교의 출신들입니다.
이승훈 선생이 겸손하게 하나님을 찾았을 때 의미 있는 인생이 되어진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형통한 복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찾으면 행복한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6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여기에 찾으라 이 말씀은 발로 밟아 찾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자신을 겸손하게 하여 은혜를 갈망하는 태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손을 뻗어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초청에 여유를 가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초청을 받고 다음에 다음에라고 미루어서도 안 됩니다. 지금이 마지막 순간이라는 자세로 그 초청에, 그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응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말씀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할렐루야. 바울은 지금이 은혜 받을 기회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의 순간을 지나면 그 은혜의 기회는 영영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긴장해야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은혜의 때에 각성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초청은 생명에 관한 문제입니다. 생명을 다루는 문제는 중요한 문제이며 화급을 다투는 일입니다. 그러기에 이 하나님의 초청에 망설이지 말고 은혜 받기를 결단하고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사야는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돌아오라 라고 선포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설교자로 아도니람 저드슨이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 아도니람 저드슨 목사님은 뉴 잉글랜드에서 목사의 아들로 태어나서 철저한 신앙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대학 시절에 무신론자 제이콥 에임스라고 하는 친구를 만나서 그와 깊은 교제를 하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 유명하죠? 솔로몬이 처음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믿는 아버지 다윗의 아들이 되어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솔로몬이 이방 여자와 결혼을 합니다. 이방 여자와 결혼하면서 점점 점점 하나님 섬기는 것을 멀리합니다. 그러더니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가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나눠져 버리는 큰 우를 범하지 않습니까? 이 아도니람 저드슨도 비슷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급기야 신앙과 부모의 종교적 가르침을 다 포기하고 마는 것입니다. 아도니람 저드슨은 만류하는 부모의 예언에도 불구하고 무신론의 길로 들어섰고 급기야 방탕하며 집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여행 도중에 작은 여관을 찾아갔습니다. 밤에 잠을 자는데 옆방에서 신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잠시 후 그 신음은 절망의 비명의 소리가 되었습니다. 옆방의 사람이 죽어가는지 죽음의 준비가 되었는지 이 생각에 도저히 잠을 이룰 수 없는 그런 비명소리였습니다. 다음날 이제 여행을 출발하면서 여관 주인에게 그 사람이 어떻게 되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죽었습니다. 혹시 그가 누군지 아십니까? 라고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그 젊은 남자는 제이콥 에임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아도니람 저드슨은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믿고 따르던 무신론자 친구 제이콥 에임스라가 그 사람이 죽었던 것입니다. 스스로 생을 마감한 거죠. 그는 더 이상 여행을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심각한 고민을 안고 그는 결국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결국 어찌할 바를 모르던 저드슨은, 이 저드슨이 찾은 해답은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1808년 12월 아도니람 저드슨은 하나님 안에서 잃어버린 기쁨을 다시 되찾았습니다. 앤도버 신학교를 졸업한 그는 하나님을 향한 엄숙한 헌신이라고 서약을 하고 설교자로 거듭났으며 미얀마 선교에 일생을 바치는 선교사가 되었던 것입니다. 7절에 말씀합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여기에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는데 이 말씀은 떠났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과 함께 하다가 떠난 자들에게 다시 돌아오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방향은 하나님을 향한 방향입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될 영적 고향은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은 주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가기 전에 선결해야 될 것은 정직한 회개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범한 악인이라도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께 자복하고 모든 죄를 주 앞에 고백하기만 하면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어떤 죄를 지었든지 죄의 무게가 어떠하든지 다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회개가 진실해야 됩니다. 악인의 길과 생각은 생활 방식을 의미하는데 그 완악함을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그 일을 잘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회개하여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께 돌아와 선한 일을 도모하는 우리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이사야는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깨달으라 라고 선포합니다. 피터 로드 목사의 하나님의 음성 듣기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는 이런 말을 기록합니다. 어느 날 우리 집 뒷마당 정원에서 결혼식 피로연이 열렸습니다. 피로연의 안내 역할을 맡은 청년이 로드 목사에게 말했습니다. 목사님은 저 덤불 속에 18가지 종류의 귀뚜라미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귀뚜라미라고요? 나는 이 집에서 오래 살았지만 귀뚜라미 소리를 의식적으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플로리다 주립대학에서 곤충학을 전공한 청년은 200여 가지 이상의 서로 다른 귀뚜라미 소리를 분변하는 법을 배웠다고 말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피터 로드 목사는 듣는 법도 개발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수많은 소리가 들리지만 듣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 후 이 로드 목사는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듣지 못하는 음성이 없도록 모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하나님께 더욱 집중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깨달음을 주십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그 음성을 깨닫는 아름다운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8절에 말씀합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에 다르며 이 말씀은 강력하게 부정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약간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전적으로 의로운 생각이다라는 의미죠. 이에 반해 인간의 생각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인간은 존재 자체가 부정하지만 하나님은 거룩함에 있어 초월적인 분이시기에 무한하신 하나님의 생각을 인생이 측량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자신의 길을 고집할 것이 아니라 속히 그 길을 깨닫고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말씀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자신보다 나보다 높으신 하나님을 인정할 때 참된 신앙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범사에 하나님과 인생의 차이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참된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사는 신앙이 참된 신앙입니다. 여러분, 속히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마땅히 준행해야 할 바를 준행하는 아름다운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에서 깨달음은 하나님을 더욱 잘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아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버려야 할 것들은 버리고 근절해야 될 것은 근절하는 그런 아름다운 태도를 보이고 하나님 앞에 이사야의 선포처럼 아름다운 신앙생활하는 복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익히 잘 아는 문중경 전도사님은 17살의 나이로 신안군 증도 섬에 시집을 가게 되었습니다. 시집을 가보니 남편은 이미 다른 여자와 살림을 차리고 나가버렸습니다. 그녀는 생과부 신세가 되어서 무려 19년 동안 시부모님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문중경은 슬픔과 고통 속에 지내며 자살까지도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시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오빠가 있는 목포로 가게 되어서 그곳에 싹바느질을 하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때 북교동 성결교회에서 전도자를 만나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북교동 성결교회에 나가서 예배하는데 그곳에서 이성복 목사님의 설교 말씀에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이 낳지 못하고 소박받은 여자라도 하나님을 만나면 구원을 얻습니다. 그 후 이 문중경은 하나님을 만나 진짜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온전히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문중경은 경성 성서학원에 들어가 성경을 공부하고 여전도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핍박받았던 증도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일대의 섬들, 그 증도 주변의 많은 섬들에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었습니다. 문중경 전사님은 더 이상 초라한 과부가 아닌 신안군 일대에서 영적 어머니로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녀의 제자 중에 대표적으로 김준곤 목사님, CCC 대표 간사였던 김준곤 목사님, 이만신 목사님, 서울중앙성결교회를 담임했던 이만신 목사님, 정태기 목사님, 가정사역으로 유명한 정태기 목사님 등 약 100여 명의 교역자가 배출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고통스러운 문제가 해결되고 새롭게 되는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호흡하고 있는 이 때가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호흡하고 있는 이 때가 은혜 받을 만한 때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때가 구원의 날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스스로 자기 생명을 주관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자기의 힘으로 그 모든 것을 존재한다라고 믿는 어리석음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흥하게도 하고 망하게도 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게 깨닫는 때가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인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을 때가 바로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의 선포처럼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진심으로 회개하며 돌아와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하나님을 만나는 아름다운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하나님을 만나 은혜가 회복되고 부흥이 회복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복 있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그 외롭고 쓸쓸한 모습, 말없이 홀로 걸어가신 그 길, 영광을 다 버린 그 나그네와 같은 모습, 정녕 그분이 내 형제 구원했나 나의 영혼도 구원하리라, 이 찬송을 주님께 드릴 때마다 주님, 나도 처음 주님 만났을 때를 기억합니다. 주님, 그 꽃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가 은혜가 회복되며 부흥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은혜의 때, 이 구원을 받을 때, 하나님을 만날 만한 이 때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을 만나는 성도 되게 하시고 진심으로 회개하며 돌아와 하나님을 만나는 성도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찮은 은혜와 그 사랑, 베푸신 그 아름다운 축복이 우리의 삶의 기쁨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시고 우리도 항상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아름다운 기쁨과 영광의 찬송을 고백하는 아름다운 성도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